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알파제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셨을까요? 글로벌 증시의 분위기가 좋지 않은 가운데 우리 증시는 오늘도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오늘은 전광판부터 준비를 했는데요. 전광판 보면은 대체로 파릇파릇한 그런 시세를 보이고 있죠. 그럼에도 우리 종합지수는 강세 랠리를 이어갔다. 대체 어떤 종목들이 우리 시장을 이끌었는지 그런 부분들 오늘 체크해 보기로 하고요. 그리고 오늘 옵션 만기 효과로 인해서 종가 부분의 변동성이 되게 컸거든요. 그래서 왜 그런 변동성이 생겼는지 이런 것들 한번 설명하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도록 할게요. 오늘 역시 하이닉스의 엄청난 강세가 우리 시장을 이끌었습니다. 무려 5%가량의 상승세를 보였고요. 외국인이 4,500억의 순매수세를 보이면서 하이닉스를 집어삼켰다. 그래서 오늘 고가 돌파까지도 잘 만들어줬고, 오늘 장중에 전기차 업종이 상당히 좋지 않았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의 실적 하회 발표가 나오면서 분위기를 암울하게 만들었는데요. 그래도 4% 정도면은 나름대로 낙폭을 줄이면서 끝났다라고 할 수 있고, 에코프로 BM이 마지막에 초초초 급등을 하면서 뭐 에코프로 머티, 포스코 퓨처엠까지 강세를 하면서 2차전지 업종이 마지막에 시장을 조금 땡기면서 만들었는데, 이거는 뭐 어떤 이슈가 있다기보다는 옵션 만기 효과가 오늘 발동이 됐었다. 이 정도로 정리하는 게 적합할 것 같고요. 하루 종일 바이오가 강세를 보였다. 제가 오늘부터는 바이오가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좋을 것이다, 이런 얘기 드렸는데 뭐 그 정도의 흐름이 오늘 나온 것 같아요. 장중에는 코스닥을 많이 흔들긴 했는데 결국에는 바이오가 좀 땡기는 모습을 보였다. 뭐 근데 바이오가 땡긴다고 하기보다도 그냥 어제 낙폭을 보인 거에 대한 회복을 하려는 노력을 했다. 뭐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제도 제가 얘기 드렸던 건 로봇주가 조금 더 빠져야 될 것 같다라고 했는데 오늘 빠지기 전에 반등을 해버렸습니다. 뭐 오늘 강세 보였다고 연속성 있게 내일도 오른다? 그런 관점보다는 조금 더 로봇주가 누그러들고 이슈가 조용해지는 그런 시기를 기다려보자, 이렇게 강조를 드려보고 싶습니다. 아직 뭐 CES 진행하고 있으니까 뭐 보니까는 청소기에서 막 로봇팔 나와가지고 이런 신기한 그런 것도 나오더라고요. 이제는 로봇 청소기 돌릴 때 이렇게 장애물이 있으면 장애물을 로봇팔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장애물까지 정리해주는 그런 로봇 청소기까지 나오면서 에브리봇 같은 종목들 이슈가 또 될 수 있었겠죠. 그래서 오늘 로봇주 강세 보였고, 정치 테마도 쉬었는데 이제 까뮤 ENC 같은 경우는 이 오너 일가가 트럼프의 만찬에 이제 또 초대가 됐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트럼프 테마주로 거의 이건 뭐 트럼프 인맥주로 올라간 종목이 돼버렸다. 참 까뮤 ENC 원래 안철수 테마였는데 이거 올라간 거 보고 와 신기하다 막 이랬거든요. 그리고 이제 로봇주랑 같이 시장 재미없으면 화장품주가 강세를 보인 날이었고요. 오늘은 반도체 종목이 어제 많이 올렸기 때문에 오늘 좀 반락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 그런 날이었어요. 어제 오른 것 자체도 단기 차익 실현을 위한 상승세였다라고 제가 얘기 드렸는데, 그 흐름대로 오늘은 차익 실현이 더 나오면서 단기적으로는 반도체가 조금 쉬어가는 숨고르기를 보여야 하는 그런 구간에 들어갔다라고 할 수 있고, 그래서 오늘 아침에 얘기 드린 거 2차전지 아니면 바이오 같은데요. 아, 2차전지 좀 애매해요. 그런데 이제 LG엔솔이 실적 깨먹으면서 2차전지가 안 좋아지고 시장 자체도 약간 좋지 않은 모습 보여서 하이닉스가 강세를 보인데도 종합지수가 이렇다 할 상승세를 보이지 못했다는 거. 그리고 조선주 쪽으로는 지속적으로 좋은 흐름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죠. 어제 미국 시장에서는 그야말로 양자 컴퓨터가 박살이 나면서 우리나라 서학 개미들의 <laughs> 눈물을 쭉쭉쭉 뽑아낸 그런 하루였습니다. 젠슨황 CEO가 양자 컴퓨터 관련주 반토막 냈다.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젠슨황 CEO가 빨라봤자 15년, 진짜 20년, 30년 걸릴 기술이다. 지금 당장 어떤 상용성이 너무 떨어진다. 아직 갈 길이 멀다 라고 발언하면서 웬만한 양자 컴퓨터 주들 거의 40% 가까이 빠졌는데, 그 중에 대장이 아이온큐라는 종목인데, 이거는 우리 서학 개미들, 그러니까 한국의 개인 투자자가 <laughs> 30% 물량 들고 있다고 해요. 근데 이게 단기간에 막 600%, 700% 상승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반토막 나니까 이제 수익률이 쭉 떨어져 버리는, 뭐 시스큐, 리게티 전부 다 그냥 40%씩 빠진 그런 결과 보였는데, 양자 컴퓨터도 뭐 당장 죽는다기보다는 그래도 젠슨황의 말만 이런 걸로 눌린 거기 때문에 한 번은 더 들어올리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그때 막 너무 욕심 부리기보다는 적절하게 그냥 탈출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대한민국의 개미들이 미국으로 가서 서학개미의 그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간다고 무조건 수익 내는 거 역시 아니다. 한국 증시에서 수익 내야 미국 증시 가서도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런 것 좀 얘기해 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젠슨황 CEO가 또 하는 얘기는 엔비디아 제품에 삼성전자 D램도 사용할 것이다. 그리고 SK하이닉스의 개발 속도가 젠슨황 더 빨리, 젠슨황의 요구보다 더 빨리 진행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긍정적인 그런 발표를 이어갔고요. 그리고 트럼프 정책에 대한 우려감이 계속해서 대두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트럼프 취임까지 11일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미국 시장은 발작을 안 하고 그냥 우려감만 가지고 있는데, 우리 시장은 겁먹는 뉴스들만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실제로 우리 시장 별로 눌리는 것도 없어요. 그리고 미국 시장도 눌리는 거 없습니다. 시세에 영향을 주지 않지만 이 뉴스가 문제입니다. 뉴스로 투자자들의 손을 얼게 만드는 그런 효과를 계속해서 내고 있다는 거. 트럼프가 보편적 관세 가시화, 국가 비상사태 선언한다, 이런 얘기 나오더라도 미국 증시는 말짱합니다. 그냥 우리 언론만 이렇게 겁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들 그냥 이런 생각합니다. 야, 트럼프가 또 트럼프가 또. 아니 뭐 트럼프 겪어보신 분 있나요? 2016년에 저는 겪었습니다. 그리고 2018년에도 겪었어요. 이런 거 직접 겪어보지도 않은 분들이 정말 많은데 그거 가지고만 뭐 트럼프가 어쩌고저쩌고 막 그냥 그런데, 여러분 일단 뚜껑은 열어봐야 됩니다. 트럼프가 대통령 당선이 되면서 일부분 트럼프에 대한 이런 이슈들은 우리 시장에도 많이 녹아났어요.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이외에 무언가 더 큰 것들이 나와야지만 시장이 뭔가 우려감 가지고 뭐하고 큰 영향을 가지는 거기 때문에 미리 너무 우려감 갖지 말자. 그리고 트럼프 정책에 대한 인플레 위험 우려에 대해서도 이거는 맞는 말이긴 합니다. 실제로 지금 강달러 현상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미국의 국채 수익률도 좀 부담스러운 부분은 맞아요. 그런데 오늘 제가 오전 브리핑에서 강조를 드린 부분이 뭐였냐면, 주식은요 결론적으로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아주 단순한 논리가 형성되는 곳이거든요. 근데 우리 코스피랑 코스닥은 아직도 너무 쌉니다. 매크로가 어쩌니 저쩌니 그냥 시장이 조금만 추세를 전환시켜서 정신만 차린다면 정말로 어마무시한 외부 요인, 금융 리스크 이런 것들이 동반되지 않으면은 우리 시장이 글로벌 증시랑 별도로 그동안 24년에 못 갔던 시세를 복구하는 그런 기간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말자. 이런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의 언론에서 투자자들의 분위기는 차갑게 느껴지게 만드는 마치 급락이 나온 듯한 해석을 자꾸 하고 있다는 거. 실제로 어제 다우랑 S&P 같은 경우는 강보합 마감했어요. 나스닥도 약보합 마감했군요. 근데 이 나스닥 뭐 마이너스 조금만 들어가면 다들 발발발발발 막 이런데 그것도 다 뭐죠? 서학개미, 양자 컴퓨터에 투자하는 개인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양자 컴퓨터가 그냥 종합지수 안 빠지는데 막 마이너스 40% 50% 빠지니까 다들 그냥 분위기가 확 가라앉은 거죠. 그래서 미국이 그러다 보니까 우리 증시도 뭔가 공포 분위기 형성하려고 하는데 실제로 그 정도는 아니거든요, 우리 증시는요. 그래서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외국인이 우리 증시를 열심히 사주고 있어요. 증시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개인 투자자의 매도세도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아직도 신용잔고가 15.7조예요. 신용잔고 안 늘어납니다. 그 정도로 지금 개인 투자자가 우리 시장을 위축된 상태로 보고 있다는 거. 그래서 오늘 글로벌 증시에도 뭐 니케이, 대만 전부 다 조정세를 조금 보였는데 우리 증시는 여전히 강세로 반등을 이제 이어가고 있거든요. 외국인이나 스마트머니가 우리 시장에서 개인 투자자나 작은 규모의 투자를 이제 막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망가는 거예요. 눌리겠지, 눌리겠지? 아니요. 잠깐 흔들고 도망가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가 아직도 랠리 한창 갈 길이 있으니까 편하게 즐기자. 그래서 오늘 증시 같은 경우는 미증시의 영향 부담스러웠죠. 이런 뉴스들이 팽배하니까요. 그리고 매크로의 부담 분명히 있습니다. 옵션 만기일의 수급 정리, 전일 삼성전자의 가파른 상승세, 미국 증시의 오늘 휴장 이런 것들로 코스피는 쉬어갈 그런 환경이 조성됐었다. 그래서 오늘 올라간다면 코스닥이 올라가야 되는데 코스닥에서 흔들기가 조금 나왔었거든요. 바이오들도 마이너스 갔다가 끌어당겼으니까요. 그래서 전일 수급 뺏긴 업종 뭐죠? 바이오죠. 바이오 오늘까지 추가 하락 나왔다가 결국엔 플러스 마감했습니다. 빠바바박 땡기는 모습 보였죠. 그리고 개별 종목의 이슈에 따른 상승, 뭐 로봇주라던가 뭐 테마장 이런 것들 나올 수 있는 장이었고, 바이오 업종이 JP모건 헬스컨퍼런스 이벤트, 어제는 모두가 썸네일에서 JP모건 JP모건 외쳤다 그랬죠. 그래서 어제는 올라가기 힘든 날이었다. 그러나 어제 쉬었기 때문에 오늘은 역으로, 어제는 또 코스피장이었잖아요. 오늘은 역으로 코스닥의 바이오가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오늘 그 움직임이 조금 조금 나왔어요. 근데 제가 원하는 만큼은 안 나왔습니다. 어쨌든 코스닥 쪽으로 조금 더 이제 수급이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되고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코스닥 분명히 포기하지 마시고 더 내리 나올 수 있습니다. 오늘 7거래일 상승 나와서 내일 정도는 미국 시장이 오늘 휴장이다 보니까 내일 정도는 아마도 테마장 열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기대하는 거는 이번 주보다 다음 주를 더 기대하고 싶다. 다음 주에 상당히 우리 시장의 시세가 좋지 않을까. 특히 주 초반부 월, 화, 수 상당히 좋은 모습 보이지 않을까 기대해보고 싶거든요. 근데 이 주인공이 아마도 바이오 한번 강하게 움직이지 않을까 이런 거 기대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제가 대놓고 이렇게 얘기 드릴 정도면은 이거 좀 많이 세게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 참고하셔서 25년도에 바이오가 한 번도 안 움직였다고 뭔가 바이오 안 갈 것 같고 반도체 해야 될 것 같고 로봇 해야 될 것 같고 이러지만 실제로는 그거 아닙니다. 순서 오면은 바이오 분명히 우리 시장에서 강력한 힘을 보이면서 땡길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은 지금은 뉴스 같은 거 멀어져야 됩니다. 대중과 멀어질 시기, 막 누가 이렇더라 저렇더라 이런 거 흔들리지 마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투자 관점을 잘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한 시기다. 그리고 오늘은 옵션 만기일이었는데요. 사실 옵션 만기일이 뭐 엄청 큰 영향을 주진 않는데 오늘은 좀 특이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아침부터 외국인이 콜옵션을 열심히 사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얘기 드린 게 이거 프로그램 아침에 흔들었는데 이렇게 쭉쭉쭉 당기는 거 보고서 오늘은 시장 안 빠지겠네요. 그랬더니 코스피는 그냥 요렇게 요렇게 횡보세를 만들면서 종목에 있는 콜옵션을 최대한 수익 극대화를 시키면서 뽑아먹는 그런 하루였다는 거. 그래서 뭐 현물을 투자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지루한 날이었고 오늘 시세만 봐도 지루하죠. 그냥 이 옵션 대상이 되는 종목들 그런 것들만 좀 건드렸는데 그게 바로 오늘 2차 전지였다는 거. 그래서 포스코퓨처에 뭐 에코프로비엠 이런 것들 강하게 움직였는데 잠시 뒤에 차트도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고 수급도 어떻게 돌아가는지 얘기해 볼게요. 그래서 종합지수는 코스닥 0.5%, 코스피는 0.03% 상승했지만 하락 종목이 1,400개로 절대적으로 많은 날이었다. 그래서 상승 종목이 1,000개고 그러면은 오늘 특정 종목에 쏠림 현상이 있었네 라는 것도 오늘 추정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하이닉스가 오늘 초강세를 보였고 삼성전자에도 외국인이 조금씩 들어오면서 그래도 오늘 2% 정도 빠진 거면 그냥 뭐 시장의 낙폭 대비해서는 그냥 잘 버틴 것 같다. 그래서 삼성전자 쪽으로는 역시나 어제 인위적인 시세를 땡겨 올리는 모습이 있었다. 실적 발표도 있고 했어서 그래서 이렇게 외국인도 단기적인 차익을 위한 수급 유입 이런 것들을 시키고 있다. 이렇게 강조 드려볼게요. 자, 오늘은 이벤트가 한 두 가지 정도 있었는데 LG에너지솔루션이 적자 전환했다. 4분기 영업손실 2255억. 그래서 4분기 실적을 보면서 목표가는 내려갔는데 오히려 요런 거 나오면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4분기를 기점으로 25년 1분기부터 당장 LG엔솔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LG엔솔 보고서 여러분 너무 걱정할 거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많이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좋다 좋다라고 얘기도 많이 드렸죠. LG엔솔 전망 보면은 올해도 어쨌든 흑자 운영을 했고 4분기에는 실적이 깨졌지만 일단 1분기부터는 개선세가 보이거든요. 이게 아무리 컨센 하향치가 된다고 해도 지금보다는 훨씬 좋아져요. 그래서 LG엔솔의 개선세가 이제 또렷해질 수 있고 실제로 미국에서도 AMPC 보조금 요거는 안 건드리거든요. 그리고 PTC도 안 건드릴 거고 캘리포니아에서 뭐 2차 차면은 보조금 준다고 하고 그리고 뭐 주요 자동차인 현대차, 기아차 등등등등 7,500달러 보조금 주는 거 유지하고 그리고 어제 간밤에 무슨 뉴스가 있었냐면은 공화당 의원들끼리 자기 텃밭에 전기차 공장 같은 거 많은데 이거 제재 안 하면 안 되겠냐. 그러면서 이거 강력하게 또 공화당 정책위원들이랑 논의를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전기차 공장에 제재를 가하는 우리 배터리에 우려감을 주는 그런 요인들이 많이 완화가 될 것 같다. 그래서 뭐 보편적 관세 먹인다 뭐 한다는데 실제로는 2차전지에 대한 우려감이 좀 과도하게 돼 있는 거고, 2차전지는 그냥 잘 그리고 많이 팔아먹을 준비하면 된다. 다만 그 인식이, 그리고 여태까지 호재를 무시하고 눌렸던 그런 시세가 어느 순간 반영돼서 주가에 녹아나면서 강한 반등 나올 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가 분명히 올 거니까, 그리고 아직도 2차전지 더 갈 수 있다. 제가 최소한 30%에서 50% 기본적인 단기 반등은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런 시세 나올 거니까 가지고 있는 분들은 조금 더 올라가는 거 보고, 단기적인 저항 구간이 오면 제가 얘기 드릴 테니까 그때 나는 투자를 더 이어갈지 아니면은 여기서 한번 대응을 해볼지 그런 거 고민하시길 바란다. 아직도 더 갈 수 있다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오늘 ABL바이오가 7%대 상승으로 가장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 JP모건 헬스 컨퍼런스를 참가한다고 하죠. 22년도에도 JP모건 헬스 컨퍼런스 참가하고 나서 사노피의 대형 라이센스 아웃을 성공시켰습니다. 그래서 ABL 바이오야말로 정말 JP모건 헬스 컨퍼런스 참여할 때마다 가장 기대를 받는 유망주인데, 이번에도 라이센스 아웃 기대감이 있어요. ABL 111에 대한 라이센스 아웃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서 오늘 그 효과가 오늘 주가에 확실히 녹아난 거고, 그래서 아마도 JP모건 갔다 오면 실제로 이거 라이센스 아웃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ABL 바이오만큼은 제가 올해 들어서 리가켐이나 알테오젠은 시간을 만들어주면서 횡보해야 될 것 같은데, ABL 바이오는 약간 애매합니다. ABL 바이오는 25년도에 가려고 하면 충분히 갈 수 있어요 라고까지 얘기 드렸어요. 그래서 ABL 바이오가 올해만큼은 뭔가 나올 게 있으니까 기대감 한번 가져보고 우리가 주목해 봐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매크로는 상당히 부담스러워요. 달러 인덱스가 108.9포인트, 이거 109포인트 어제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부담스럽고, 22년도 6월 달에 112포인트까지 갔습니다. 이때 우리 시장 완전 처박혀서 종합지수가 2134까지 갔거든요. 그래서 이거 달러 인덱스는 109포인트 자꾸 위협하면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고, 원달러 환율은 1459원으로 장중에는 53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튀어오르는 모습 보였는데, 요거 다음 주 월요일 되면은 원화의 가치를 올리려고 금융당국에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다. 이런 것도 얘기 드려보겠고, 빅스 지수가 살짝 튀는 모습 보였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시세가 조금 눌렸죠. 그래서 비트코인도 단기 고점에 대한 얘기가 살짝 살짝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미국의 10년 국채 수익률이 4.67%, 이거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요게 아마 4.7% 이상 가면은 성장주들에 대한 수급 유입이 좀 더 제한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은 너무 싸다. <laughs> 너무 싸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오늘 옵션 만기 효과가 있었어요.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가 마이너스 2, 3%권에 있었거든요. 근데 단박에 11%를 땡겨서 마감할 때는 플러스 9.21%. 와, 대박이죠. 그래서 에코프로 BM이 그냥 1시간 만에 확 땡기면서 마지막 종가까지. 근데 이거 수급을 보면은 금융투자의 유입이 상당히 많이 있었거든요. 이 보시면 금융투자가 400억 들어왔죠. 이러면서 옵션에 대한 어떤 그 포지션 구축을 위해서 올린 거다. 그래서 지난 만기 때도 포스코홀딩스를 이렇게 땡긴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다음날 바로 내렸습니다. 그래서 내일 아마 뚜껑 열어보면 에코프로 BM 때문에 아마도 코스닥이 조금 마이너스권에 들어가지 않을까. 내일 이거는 분명히 물량출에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개파락 할 텐데 이것 때문에 코스닥이 내일 <laughs> 조금 마이너스권 기록은 할 것 같아요. 근데 마침 또 코스닥도 7거래 연속 상승했거든요. 그래서 7거래 연속 상승해서 내일은 코스닥이 마이너스권에 있어도 뭐 괜찮을 것 같다, 뭐 이런 생각 들어요. 오늘 원래는 마이너스권에 있어야 되는 거를 에코프로 BM이 마지막에 끌어올린 거니까요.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도 마지막에 1시간 동안 바바바바박 땡겼거든요. 근데 이것도 보면 금융투자의 개입이 조금 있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내일 아마 반락 시세가 조금 나올 수 있다는 거. 2차전지 전반적으로 내일은 좀 쉬어가는 흐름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추세를 이어간다기보다는 이런 전망하면서 내일은 그냥 바이오나 아니면 반도체 일부 개별적인 반등, 그리고 로봇주가 이제 추가 시세 나올지 모르겠는데 로봇주 추가 시세도 뭐 상당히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그래서 내일 한번 지켜보시고, 외국인은 이 팀의 2차전지를 조금 매도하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래서 2차전지 사실은 내일 조금 늘린다고 해도 다음 주에 다시 추세 한번 이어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2차전지 뭐 그냥 나는 좀 많이 물려 있어가지고 대응하지 않겠다라고 하면은 내일 하루 그냥 버티고 다음 주에 도모해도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 드려보고 싶고요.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오늘 외국인의 순매수가 잡혔는데 장중에는 외국인의 프로그램 매도가 상당히 거칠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알테오젠이 장중에 무려 3.3%까지 마이너스 갔거든요. 그리고 21선까지 깼다가 마지막에 아래꼬리 달았는데 제가 보는 건 알테오젠이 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들이 많이 타고 있다 막 이런 얘기인데, 그래도 알테오젠은 우리 코스닥이 상승하기 위해서 패시브 자금이라도 들어갈 수 있는 요인이 있다. 겁먹지 말자. 그리고 오늘 주인공은 ABL 바이오였죠. 이렇게 61선 살짝 걸리는 모습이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추가적으로 더 상승 랠리 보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런 것도 얘기 드려보고 싶겠고, 그리고 뭐 보로노이도 오늘 나름대로 지지 구간을 형성했고, D&D 파마틱이 오늘 상승 보이고 지지 구간 형성했는데 이건 아마도 단기 고점이 좀 나온 게 아닌가라고 제가 어제 얘기 드렸는데 아마 그럴 것 같고, 그리고 바이오들이 전반적으로 괜찮았습니다. 전광판 보더라도. 그리고 로봇주가 오늘 좀 강세를 보였는데 로봇주 보면은 수급이 또 엄청 좋다고 하기도 애매해요. 그냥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결국에 마이너스 3%에서 플러스까지 돌린 정도고 이렇게 강세 보였는데 로봇주는 그냥 조정 받아야 되는 구간에서 살짝 반등한 정도다. 조금 더 눌리지 않을까? 그리고 나면 로봇주는 분명히 공략해야 되는 포인트가 있다. 그리고 오늘 시장이 장초에 좋지 않았기 때문에 로봇주의 수급이 들어간 거고, 만약에 시장이 엄청 좋아가지고 주도 업종이 나온다? 그러면 아마 로봇주는 조금 쉬는 모습을 어쩔 수 없이 보여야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종합지수적으로 보면은 오늘 코스피가 0.03% 상승으로 그냥 쉬어가는 모습 보였죠. 근데 뭐 짧게 쉬어봤자 여기 61선 내일 살짝 뭐 쉬어갈라나요? 안 쉬고 그냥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고 갈 수도 있습니다. 제가 계속 얘기 드린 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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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옆으로 횡보, 그리고 다시 랠리를 이어갈 것 같다라고 지속적으로 얘기 드리고 있어요. 너무 큰 조정을 바라면 안 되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제가 계산 카운팅을 해놨는데 요게 1차 상승 나온 거 이제 폭을 계산해 놓은 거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 2차 상승 폭을 계산해 봤더니 766포인트 정도가 나오더라. 그래서 제가 지금 계산해 놓은 건 코스닥이 이번에 그냥 뭐 큰 조정 없이 무난하게 766부터 787포인트까지 요 사이까지는 뭐 이렇게 쉬다가라도 이렇게 쏘면서 무난하게 랠리를 만들었고, 여기 오면 이제 뭐 찌그덕찌그덕거리다 이렇게 눌리고 올라가든, 아니면 여기서도 살짝 쉬고 그 다음 바로 때리고 그리고 다시 조정받고 뭐 이런 흐름이 나오든, 아무튼 지금 775포인트 요 구간 언저리까지는 무난하게 랠리를 만들 수가 있다. 다만 내일은 조금 숨고르기 나오지 않을까. 그거 아니면 내일은 아예 도망가야 되거든요. 내일 아예 도망가는 모습 나와야 되는데, 아, 글쎄 글쎄 싶어요. 종합지수적으로는 내일 일단 <laughs> 에코프로 비엠이 오늘 콜옵션으로 올려놓은 거 살짝 내려치면서 종합지수는 살짝 재미없을 것 같고, 그나마 바이오가 땡긴다! 그러면 이제 그 낙폭을 줄이면서 약보합권? 이 정도의 종합지수를 나타낼 것 같고, 그냥 뭐 제약바이오 랠리 여전히 잘 나오고 있고, 오늘도 고가 한번 만들어 갔죠. 그래서 업종별 수급을 보면은 오늘 반도체는 그냥 갭 떠 있는 상태에서 살짝 빠지면서 뭐 횡보하는 모습 정도 보였어요. 그리고 제약바이오가 오늘 아침에 눌렸다가 쭉 하루 종일 땡기는 모습을 보였고, 2차전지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눌리다가 마지막에 에코프로 형제들이 쭉쭉쭉 땡기면서 플러스로 마감한 정도였다. 이 정도로 가늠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코스닥도 마지막에 이렇게 노란 시그널, 노란 시그널, 보라 시그널까지 뜨면서 머리끄댕이를 잡고 오늘 코스닥을 끝까지 땡겨 올렸다. 그러면 적어도 요 보라 노란 시그널 나온 구간 한 720포인트, 내일 요 정도까지는 한번 내려올 수 있지 않을까, 요런 가능성을 열어놓고 내일을 보시고, 다음 주는 조금 더 편하게 시장에 대한 대응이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내일은 만약에 움직이면 아마 바이오 또 움직이지 않을까. 제가 25년 들어서 계속해서 바이오 움직일 거다라는 얘기를 막 엄청 많이 들으진 않았어요. 근데 바로 어제부터 바이오가 이제 움직일 차례가 돼갑니다. 이런 얘기를 강조를 많이 드렸어요. 근데 지금도 뭐 2차전지든 바이오든 뭐 반도체든 아직도 갈 길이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은 뭐 이렇게 업종을 구분하는 것도 무의미하긴 합니다. 그냥 내가 좋은 종목 세팅해 놓으면은 아직도 갈 길 한참 멀었다는 거, 그거 강조해 봐 드릴 텐데, 그거를 실감하려면은 정말 단순하거든요. 우리 8월 5일날 공포였잖아요, 24년도에. 근데 그 공포의 종가가 780포인트였어요, 여러분. 지금이나 뭐 이렇게 막 쭉쭉쭉 뭐가 빠지고 이러니까 저때 기억이 안 나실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680포인트입니다. 근데 지금 그래봤자 723포인트예요. 첫날에 올렸던 구간이 730포인트입니다. 이때도 와 계좌 깨졌다 뭐 했다 막 이런 말 많았잖아요. 지금 여기밖에 안 왔어요, 여러분. 이거 올라가봤자 780포인트? 그래봤자 갈 길이 한참 멀었습니다. 제가 그때 기억이 나는 게 작년 4, 5, 6월달 이때도 곡소리 많이 났거든요. 이때도 죽겠어요 죽겠어요. 근데 이만큼 많은 걸 여러분 다 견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시장이 무난히, 아주 무난히 그래도 775를 기준으로 제가 보는 건 850포인트까지 요 구간까지는 그냥 숨만 쉬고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850포인트라고 하면은 당장의 코스닥이 15% 정도예요. 그러면은 뭐 아우 우리 계좌는 뭐 순환매 도는 거 딱딱딱 받아먹기만 해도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그냥 잘 가겠죠. 제가 올해 보고 싶은 거는 거의 뭐 800, 900포인트까지 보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한번 과감하게 드려보는 거고요. 코스피로 비교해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서킷 브레이커 작년에 맞았던 구간이 2386이 저점이고 2420포인트 여기가 이제 종가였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날의 종가가 지금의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코스피를 기준으로 우리가 지난 8월 5일 서킷 브레이커 맞고 그 다음날 종가 기준, 그 기준의 구간이 지금이라는 거죠. 진짜 하단권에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서킷 브레이커 맞고 반등했을 때 기억을 살려봅시다. 요거 올라올 때만 하더라도 우리 계좌 엄청 좋았거든요. 그러면은 코스피가 당장 2700포인트만 가더라도 좋은 환경을 조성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한번 여러분 해보시면서 긍정의 회로를 많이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대만 증시 같은 경우는 오늘 1.4% 정도 눌렸고, 니케이 같은 경우는 0.94%, 이것도 니케이도 그래도 나름 땡겼거든요. 근데 이 친구들은 서킷 브레이커 걸린 자리 여기인데 이렇게 땡겨져 있어요. 우리 아직도 여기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랑 글로벌 증시랑은 한참 괴리가 멀어져 있어가지고 여러분 뭐 지금 미국 증시가 어쩌고 저쩌고 그런 거 상상할 게 아니에요. 대만 증시로 따지면 우리 2만 포인트 차이인데 거의 15% 괴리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 따라갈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절반 정도, 한 7% 정도 우리가 글로벌 증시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야 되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미국은 뭐 파라다이스죠. 미국은 15,000 후반대 포인트를 기록하는 자리인데 지금 벌써 우리나라랑 20% 넘게 차이 나거든요. 부러워 죽겠습니다. 그리고 미국도 나름 지지 구간 잘 만들어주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언론에서만 막 트럼프가 뭐라고 막 이런 거 뭐 엄청 자극적으로 하면서 투자자들 그냥 손을 얼려버리는데, 진짜 여러분 이거 보시면은 그렇게 걱정 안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증시 주변 자금도 이제 예탁금이 52조예요. 물론 잠깐 늘어났다가 조금 줄어들긴 했는데 그래도 50조를 넘어서 있는 상태고, 신용잔고가 15.7조 안 늘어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엄청난 위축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 시장은 언제 떨어질지 몰라. 우리 시장은 불안해. 글로벌 증시 빠지는데 우리 시장만 올라가도 안 믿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현물시장 코스피 7천억 순매수, 그냥 외국인이 미쳐가지고 우리 시장 사고 있죠. 그리고 코스닥에서도 아침에는 개인 투자자가 붙지만 결국에 뭐죠? 어제 설명드린 거, 개인 투자자가 붙을 때는 바이오를 순매수를 하는데 이거 매도로 돌아서면은 우리 코스닥 지수가 올라가죠, 당연히. 그러면서 바이오도 같이 올라가는 겁니다. 바이오도 오늘 실제로 개인 투자자가 많이 털렸어요. 그래서 오늘 알테오젠이나 리가캠 이런 거 보면은 개인 투자자 나름대로 매수세가 위축되던지 털리던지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보고서 여러분이 아, 종합지수 올라갈 때는 바이오가 한번 강세 보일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 한번 해보시고, 제가 보는 코스닥은 내일 하루 정도 쉰다면은 이렇게 한 하나 둘 셋 4일이거든요. 4일 정도 쉬면 다음 주에, 근데 뭐 다음 주 월요일은 사실은 코스피가 조금 더 셀 것 같긴 해요. 코스피가 조금 더 좋은 환경은 맞는데 그래도 코스닥도 더 갈 수 있다. 그래서 이거는 내일 시장까지 보고 한번 제가 다시 얘기를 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지금 시혜가 보니까 <laughs> 벌써 에코프로 BM은 3% 넘게 빠지려고 하네요. 그래서 내일 아마 에코프로 BM이 벌써 3.5% 이렇게 빠져서 시가를 형성하게 되면은 우리 시장 내일 조금 개파락하겠죠, 코스닥? 오늘 어거지로 올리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종합지수는 눌릴지언정 개별 종목이랑 크게 관련하지 말자. 그래서 내일은 종합지수랑 개별 종목이랑 좀 별도로 봐야 되는 그런 날이다. 이렇게 정리하면서 저는 내일 만나볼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좋은 오후 되시고요. 시장 괜찮습니다. 시장 더 갑니다. <laughs> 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